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아, 이제 나무 그늘이 차갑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기다리는 여신 한번 해볼게요. 내 마음 외로울 때 하늘을 봐요. 자꾸만 떠오르는 그대 생각에 가슴에 느껴지는 사랑의 숨결 멀리서 아득하게 전해오네요. 사랑이 끝났을 때 남겨진 이야기는 시들은 꽃잎처럼 흐르는 세월이 아쉬워하겠지. 내 맘 서러울 때 하늘을 봐요. 흐르는 구름 위에 마음 띄우고 내 곁에 와달라고 기원하면서 오늘도 기다리는 여인입니다. 오늘도 기다리는 여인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아 까먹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